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찬송과 영광을 주께 올려드리옵나이다. 이 거룩한 주의 성일날 하나님 아버지 삼복더위로 말미암아 폭염이 그 후에 덮쳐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장마로 피해를 보는 많은 환경 가운데서도 저희들을 주여 살펴주셔서 오늘 예배당에 나올 수 있도록, 또한 예배 처소에서 예배를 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복구가 아직 늦어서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속히 아버지의 이 어려움에서 해결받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슴속에 회개의 가슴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 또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의 성전에 올라와서 다시 한번 저희들을 돌아보면서 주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나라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품어주시옵소서. 나라의 지도자들이 잘 세워지게 도와 주시옵시고 미국과의 통상 아버지 하나님의 협약이 잘 이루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아버지 하나님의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가는 민족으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주의 뜻을 이룬 귀한 나라가 꼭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의 여름 또한 하기 또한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신월중앙교회를 사랑하시고 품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매년마다 느끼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때마다 우리 교사들의 가슴속에 성령의 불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교역자들에게 뜨거운 사명감을 불어넣어 주셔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들이 저들의 가슴을 적시게 하여 주시고 이 귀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어린 생명들에게 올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축복이 우리 어린이들과 우리 학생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배후에 우리의 기도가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헌신적인 봉사와 헌신적인 그러한 기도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복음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달려갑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에게 회개의 강물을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치유의 강선을 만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을 만나는 신앙 간증들이 넘치기를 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치유의 강선이 주님의 치유의 손이 살아가는 성도들을 주여 연약한 성도들을 만나 주시옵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남모르는 아버지 하나님의 슬픔과 어려움에 있는 성도들을 만나 주시고 싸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두려움과 공포 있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젊은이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직장과 해외에 나가는 우리의 귀한 젊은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월중앙교회 사람이 있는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군에 가는 청년들, 아버지 하나님 해외에 나가는 청년들, 또한 아버지 하나님 미래를 바라보는 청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주의 은혜에 주의 천사의 도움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아버지 주여 성전에 올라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가 주께 연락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마지막 때에 구원의 나팔을 불게 도와 주시옵소서. 안녕과 건강을 위해서 우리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기다리는 영혼들에게 메시지가 들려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복음을 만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목사님 말씀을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의 가슴 속에 새겨져서 이 말씀이 생활의 삶의 터전에서 말씀의 메시지로 주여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말씀을 증거하실 때 그 말씀의 영감을 열어주시옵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찬양을 준비하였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찬양 가운데 임재하신 여호와여 우리 성도들을 만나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오늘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